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Autodesk 기술영업그룹에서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는 정승아입니다. 지금 이번 순서에는 여러분들께 Autodesk InfraWorks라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어, InfraWorks는 다들 좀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굉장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Infrastructure Design Suite 이천십삼의 Premium Edition이나 Ultimate Edition을 사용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품 목록 중에서 Infrastructure Modeler라는 것이 있는 것을 좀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Infrastructure Modeler가 이천십사 버전에 명칭이 변경이 돼서 InfraWorks로 런칭이 되었고요. 이름만 바뀌었을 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와서 제품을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어, 이 InfraWorks 같은 경우에는 Infrastructure Design Suite 설계 프로세스에서 계획 단계에서 사용이 될 수 있는 tool이고요. 쓰리디로, 어, 개념 설계를 할 수 있는 그런 쓰리디 시각화 tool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국내에 출시된 거는 이천십삼 버전으로 가장 먼저 출시가 됐지만은 해외에서는 이천십이 버전부터 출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설계 기-, 기획 단계에서 이 InfraWorks를 사용해서 설계 디자인 협의라든지 검토 쪽에 많이 활용이 된 사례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어, 일본의 사례입니다. 일본의 오츠지초라는 지역에서 이 InfraWorks를, 어, 사용한 사례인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천십일 년 삼월에 일본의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이 오츠지초라는 지역도 일본의 대지진으로 인해서 쓰나미로 전체 지역이 매몰된 그런 지역이었고요. 이 지역을 복구하기 위해서, 어, 실제 설계에 들어가기 전에 지역 관계기관이라든지 지역 주민에게 이 복구 계획안을 설명하고 협의를 도출해낼 그런 필요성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비전문가인 관계기관이라든지 지역 주민들께 이 설계 개념을 좀 잘 전달을 하고 협의를 도출해내기 위한 솔루션이 필요했었는데요. 그 결과 InfraWorks가 선택이 되었고요. InfraWorks를 통해서 이미지나 영상으로 쓰리디 결과물로 계획 설계안을 제작을 해서 보여주어서, 어, 의사소통에 활용을 했습니다. 실제로, 어, 주민공청회라든지, 아, 실제로 구민, 주민공청회라든지 이럴 때, 어, 이런 쓰리디 모델 데이터를 가지고 고객분들께, 어, 지역 주민들과 관계기관의 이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해서 협의를 다른 지역보다 좀 더 빠르게 도출해낼 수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일본의 다른 피해 지역보다 좀 더 빠르게 로드맵을 결성을 해서 복구 계획을 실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InfraWorks 자체가 이렇게 쓰리디 시각화 tool을 통해서 디자인 협의나 검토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이용이 될 수 있는 그런 tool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 InfraWorks의 작업 프로세스를 굉장히 단순화시켜서 도식화시켜서 표현한 건데, InfraWorks에서는 실제 기존 데이터를 가지고 현재 지역을 먼저 구축을 한 다음에 이 현재 지역 내에서 이 현재 지역을 고려를 해서 실제 디자인 안이나 이런 것들을 쓰리디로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개념 스케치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라든지 영상으로 이렇게 산출물을 만들어내서 이것을 협의 과정이나 검토 과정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점이 있고요. 실제 이 단계들을 하나씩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기존 지역 기본적으로 필요한 데이터는 지형 데이터만 있으면 됩니다만, 실제 지역을 좀 더 visualize하게 보이기 위해서 투디 캐드라든지 다양한 쓰리디 모델, 벡터 데이터, raster 데이터를 한 모델에 통합해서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Autodesk product와도 import나 export를 통해서 연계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기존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실제 현재 설계하려는 지역을 구축을 하신 다음에는 InfraWorks의 쓰리디 component 도구를 사용해서 컨셉 스케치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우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연못이라든지 아니면 건물, 나무, 도로 같은 다양한 쓰리디 component 도구를 사용해서 개념 스케치를 하실 수가 있고, 특히 이천십사 버전에서는 Civil 쓰리디 유형의 도로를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로를 컨셉 스케치를 하신 다음에 Civil 쓰리디로 이 선형을 임-, import를 하시게 되면은 Civil 쓰리디 자체 내에서 선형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컨셉 스케치까지 마친 결과물들은 다양하게 시각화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뭐 건물을 돌려, 실제 모델을 돌려보시다가 간단하게 스냅샷으로 이미지를 만드실 수도 있고, 렌더링 기능을 통해서 좀 더 고quality의 이미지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림보다 좀 더 이해가 쉽도록 애니메이션까지 더블유엠브이나 에이브이아이 파일 포맷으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검토 과정에, 어, 이 InfraWorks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것들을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동영상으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영국의 슈루스버리라는 지역입니다. 런던 교외에 있는 지역인데, 저희가 이쪽에 지형 데이터와 항공사진 그리고 건물로 된 지아이에스 데이터를 활용해서 쓰리디 모델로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리디 형태로 보실 수가 있고요. 실제 기존에 있는 데이터들을 다 활용해서 현재 설계하려는 지역을 일단 구축을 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raster 데이터부터 벡터 데이터까지 다양한 데이터들을 한 모델 안에 통합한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import 하실 수 있는 파일 포맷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디더블유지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공통 데이터 포맷이라든지 Revit shape 데이터까지 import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import된 데이터들은 gizmo라는 것을 활용해서 쉽게 어, 편집을 하실 수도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재질 매핑과 유사한 스타일들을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InfraWorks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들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을 선택을 하셔서 이것을 좀 시각적으로 좀 더 실제와 유사하게 보이도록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만 변경을 했었는데요. 자동으로 전체 건물에 적용, 이 스타일이 적용되도록 어, 하는 그런 기능 자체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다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이천십사 번부터는 Revit 파일 포맷을 직접 이 InfraWorks 모델로 가져오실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Revit 알브이티 파일 자체를 선택을 하셔갖고 원하는 위치에 Revit으로 제작된 쓰리디 건물을 직접 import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일을 지정을 해주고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은 그 위치에 Revit 모델을 바로 넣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Revit을, Revit 모델을 넣으신 다음에는 아까 건물 수정한 것과 유사하게 Revit 모델을 선택을 하셔갖고 이렇게 gizmo를 이용해서 회전을 시킨다든지 스케일을 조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위치를 이동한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하실 수가 있고, Revit으로 설계된 요 쓰리디 모델의 안쪽에 설계된 부분도 직접 카메라 워킹을 통해서 직접 탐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보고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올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InfraWorks에서는 다양한 쓰리디 component 도구들을 제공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제가 연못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도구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스케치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연못을 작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깊이라든지 넓이는 얼마든지 아까 건물 수정한 것처럼 쉽게 수정을 하실 수가 있고, 어, 이 밖에 뭐 나무라든지 건물이라든지 이런 component들을 간단하게 몇 번의 클릭으로 집어서 넣어서 구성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밖에 이천십사 버전부터는 Civil 쓰리디 타입의 도로를 설계를 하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InfraWorks에서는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 유형의 설계의 도로 설계 타입을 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 도구를 선택을 하셔갖고 도로를 설계를 하실 수가 있고요. 도로를 설계한 다음에는 이쪽에 커브 타입이라든지 아니면 커브 반지름이라든지 길이 같은 것들을 자유롭게 수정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로 자체도 이렇게 쓰리디로 스타일이 적용이 돼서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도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이것에 대한 종단 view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파란색 점을 이용을 해서 종단 위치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컨셉 스케치까지 완료가 되면 이미지라든지 영상을 제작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디자인 Civil 쓰리디 타입의 도로를 활용을 하시면은 one click으로 바로 임-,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애니메이션 명령을 실행해서 클릭하시면 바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제작이 되고요. 플레이를 시키시면 이렇게 도로를 따라서 쭉 따라 보는 애니메이션이 연출이 됩니다. 이것은 물론 외부 파일 포맷으로 임포, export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몇 개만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은 샌프란시스코 실제로 InfraWorks로 구축된 그런 데이터입니다. 어, 그래서 Civil 어, InfraWorks에서는 이런 환경들을 조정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뭐 cloud coverage라든지 풍속 같은 것들을 조정해 보실 수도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제가 날짜를 변경을 하고 있는데 날짜에 따라서 태양의 위치라든지 그림자의 위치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변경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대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간단한 시뮬레이션까지 InfraWorks에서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실 것은 이것도 실제로 사용된 사례인데 샌프란시스코 쪽에서 새로운 도로를 건설, 건설하는데 주민들의 반대가 좀 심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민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리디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협의 도출에, 어, 성공한 그런 사례이고요. 이렇게 InfraWorks는 아까 이미지뿐만이 아니라 애니메이션까지 쉽게 만들어내셔서, 어, 디자인 협의라든지 검토 단계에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툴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으로 좀 설명을 해서 요약을 드렸고요. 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계획 단계에서 쉬운 도구를 이용해서 이해하기 쉬운 도-, 모델을 만들어서 커뮤니케이션을 쉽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InfraWorks라는 점을 좀 인지하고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